리스토네 조르다노는 예술과 기술 사이의 간극을 탁월하게 채워줍니다. 여러분께 마크 세들러가 디자인한 fabric를 소개해드립니다. 마크 세들러는 그냥 마루를 그냥 나무가 아니라 옷감의 느낌이 나게 요청을 했습니다. 조르다노에서는 자작나무의 그 특성을 이용해서 옷감을 한번 표현해보자 해서 애를 무척 썼습니다. 정말 천재의 작품이고 천재의 제품이다, 아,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 한국에서는 신발을 안 신고 이제 신발을 벗고서 밟게 되면 그러한 그 느낌 백이십 퍼센트 느낄 수 있는, 그래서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제품입니다. 미켈레 들루끼의 작품 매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누구나 야, 이건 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던 것을 미켈레 들루끼는 <laughs> 간단하게 사선 하나를 집어넣은 겁니다. 이 제품에는 많은 그 천재의 inspiration과 기술의 완벽성을 드러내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이제 보시듯이 이 제품의 cut-sawn effect가 아주 리드미컬하게 이렇게 그 패턴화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이 나온 이래로 많은 제품들이 흉내내고 하지만 이 예술성을 만들어내는 제품의 완성도 때문에 저희 제품이 많이 팔리게 됩니다. 들루끼가 저희 매독으로 말미암아서 아마 올해 디자인상을 받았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패트리샤 우르키올라의 작품을, 영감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패트리샤 우르키올라는 유럽에서 최고 핫한 건축가, 디자이너, 예술가입니다. 이분이 엉뚱하게도 마루를 비스켓으로 표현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만들어낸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측면에서 보면 과자처럼 굴곡이 표현된 제품입니다. 정밀 부품 가공하는 씨엔씨 머신, 그것에 의해서 이러한 곡면을 다 일일이 다 깎아서 만들어낸 정말 예술품인 것입니다. 천재의 영감을 그대로 드러낸 제품, 내추럴 지니어스 라인입니다. 감사합니다.